어, <clears throat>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면 근처 바닷가에 산책 가려고 나루에게 외출복을 입혀봤습니다. 그리고 좀 어색하지 않도록 익숙해지라고 우주선 가방 저걸 메고 갈 거거든요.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는 여름이 되면 이동장을 음, 가져갈 수도 있지만 그래서 좀 익숙해지라고 우주선 가방을 미리 내놨습니다. 근데 나루가 되게 좋아하네요. 저렇게. 음, 뭐 굉장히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막 어색하고 그러면 저는 산책이 될 수 있지만 얘는 음, 굉장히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니까. 근데 우주선 가방이 일단은 성공한 것 같습니다. 자기가 알아서 들어가서 안 나옵니다, 지금. 어, 거기 좋아? 나루야? 아? 음, 되게 좋아하네요. 근데 사실 워낙 이 녀석이 사-, 되, 된장이라서 이 안이 꽉 찼습니다, 그냥. 참 신기하네. 빨리 날씨가 풀려서 바닷가에 놀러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